이백십육의 가장 작은 자연수 A로 나누어 어떤 자연수 B의 제곱이라고 할 때 A, B를 구하라. 나눠달라는 겁니다. 나누어, 곱하는 게 아니라 나누라고요. 이백십육에다가요 A로 나누어서요 B의 제곱이 되는 거야. 곱할 수도 있고 나눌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이백십육 어, 이로 해보자. 백팔 오십사 이 이십칠 삼십구 삼십삼. 이가 세 번이고요. 삼이 세 번 곱해져 있습니다. A로 이렇게 나누어서 B의 제곱이 돼야 되니까 얘를 짝수로 만들어야 돼. 그러니까 얘 짝수로 만들으니까 A가 이가 있어야지 얘가 제곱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삼이 있어줘야지 된다 이거죠. 그래야지만이, 자, 보세요. 그래야지만이 이의 제곱, 삼의 제곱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이거는 어떻게 쓸 수 있다? 이 곱하기 삼의 전체 제곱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A가 뭐냐면 A가 얘로 나눠야 돼. 얘로, 얘로. 이게, 이게 A야. A가 육이 되는 거예요. 육이 되고 어떤 자연수 B의 제곱, 이게 바로 B가 되는 거예요. 그거의 제곱이니까 B도 육이 되네요. 어, B도 어, 육이 되겠습니다. 자, 얘는 나누는 겁니다. 그래서 홀수 차수, 아, 홀수 차수를 짝수 차수로 만들기 위해서 한 번씩만 나누면 되겠습니다.